와, 이거 미쳤어요. 꼭 따라하세요. 테니스 서브용 컨티넨탈 그립법. 테니스 서브에 사용하는 컨티넨탈 그립법이 따로 있는 거 아시나요? 베벨의 1배면을 잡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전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한 2번 베벨을 잡는 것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선과 선이 만나는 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한 가지, 손바닥이 라켓을 잡는 면적이 줄어듭니다. 라켓 그립의 더 적은 부분을 잡는 것이 서브용 컨티넨탈 그립법입니다. 힐 패드를 중심으로 100원짜리 정도의 면적이 라켓 그립에 닿지 않게 라켓을 길게 잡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끼손가락이 라켓 버트 캡과 일치되도록 손바닥을 내려서 잡으면 손바닥의 힐 패드 부분이 오버그립을 잡지 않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정확한 컨티넨탈 그립법을 잡는 방식은 바뀌지 않습니다. 라켓을 수직으로 세우고 손바닥을 아래로 내려서 라켓 오버그립을 잡으면 새끼손가락이 버트 캡과 동일선상에 있도록 잡습니다. 이제 라켓을 들고 바깥에 나가서 라켓을 휘둘려 보세요. 서브 스윙을 해보세요. 목, 등, 어깨, 팔꿈치, 손목까지 훨씬 더 편안한 스윙이 나옵니다. 나 지금까지 무슨 그립 잡고 서브를 하고 있었던 거지? 서브